와, 야, 나 이런 거 처음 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있잖아요.
산에 놀이기구도 있는 것 같아.
3D 운전교실 아이 버그가 있습니다.
이런 건 왜 열렸어요.
버그 아닙니다.
네, 뭔가 약간 오류 같은 게 있거든요.
세 갈래의 길을 허공에서 연결한 Y자 모양의 출렁다리.
그거
버그가 아니라 오류였네요.
아래로는 100m 깊이의 열암이 나만육합니다.
오류도 아닙니다.
아, 일단 뭔가 이상한 거예요.
컨텐츠입니다.
컨텐츠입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바위 세 개를 연결한 누가 이런 생각을 했을까? 진짜 대담하다. 풍경도 너무 아름답고. 나 별우산 이름 붙은 이유가 여기서부터 알 수 있을 것 같아. 정말 특별하다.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야,
알려주시.
진짜 두려워. 하늘 예뻐. 나 이런 거 진짜 처음 봐. 왜 잡아서?
나는요 이거를 해볼까?
나도 모르게 잡아. 우리
이 소리 믿지 마세요.
아, 나는요, 이거를.
가보다 보니까 와, 저 아찔하다.
이 소리 믿지 마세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누구야, 딱 튀었어. 괜찮아요?
좌회전할 때 버그가 생겨가지고 좌회전
진짜 스릴을 즐기는 사람들은 여기 오면은 딱 제격일 것 같아. 자연 속에서 제대로 즐길 수 있게.
이게 좌회전을 하려면 살려주세요. 일로와 가자.
경로를 이탈하여 재탐색합니다.
아, 따뜻해, 그치? 응.
출렁다리를 지나 본격적인 등산로가 시작됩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탐색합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탐색합니다.
아무난 산을 걷고 마음도 잔잔해지는데요. 노교산의 정상 상봉에 갈지까지는 비교적 완만한 능선길. 산자락 곳곳 내려앉은 봄빛이 겨우내 한껏 웅크린 산을 깨우느라 분주합니다.
이렇게 땅이 폭신폭신하다는 건 진짜 봄이 왔다는 증거겠지? 개구리가 자고 있겠지? 아무래도? 일어날 때가 됐어, 개구리. <laughs>
가을과 산을 바라보며 마지막 힘을 쏟아보지만 온기를 품은 햇살을 이내 외면하고 마는데요. 혹독한 계절에도 시간 앞에선 속수무책인가 보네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우회전 말고 좌회전을 해야 해.
줄기차게 올라와 내려오던 길이 차츰 숨을 고릅니다.
이게 아, 살려주세요.
우두산과 어깨를 맞대고 앉은 비계산과의 경계점. 불도 바람도 사람도 숨도 보기 드문 아작지입니다.
아, 전령대네. 와. 아, 저쪽에 비계산도 보이네.
어떻게 됐지?
그리고 이 왼쪽이 우두산, 그리고 저기 보이는 게 가야산.
응.
가야산까지? 대빵 산이 진짜 많네. <laughs> 산의 왕국이야. <laughs> 경관도 되게 좋다. 그리고 조망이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첩첩산중이 딱 이거야.
사방에 산을 두르고 앉은 거창군. 해발 1000m가 넘는 고봉을 무려 23개나 품고 있어 산군들에게 고산의 천국이라 불리고 있죠. 어느새 내려오는 주변의 명산들이 눈을 맞추고 산너울이 차츰 밀려오는 공원의 바다가 한눈에 담깁니다.
내가 이때가 더 중요해.
경로를 이탈하여 재탐색합니다.
살다 보면 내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들, 내가 가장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근데 보시면 잠시 후 저회전이라고 합니다.
중요하다 것들이 세상의 어떤 흐름들 때문에 막혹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산에 오면 그 산을 오르는 과정 속에서 굉장히 단순해지고, 아, 나 이런 게 행복했었지, 나 이럴 때 웃을 수 있었지, 이런 거를 다시 되새기면서 앞으로 내가 살아갈 때 어떤 걸 가장 중요하게
후진을 해볼까?
경로를 이탈하여 재탐색합니다.
생각하고 어떤 행복을 추구해야 되는지 다시금 되새길 수 있어서 그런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우회전은 괜찮은데
용기를 얻은 것 같습니다.
좌회전 할 땐 저회전이라고 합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탐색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네, 저회전이라고 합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마당산을 지나니